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NX 삼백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식으로 십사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이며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